안녕하세요. 말씀을 굽는 시간의 오일귀 목사입니다. 네. 어, 오늘 아, 일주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이죠. 월요일 아침에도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 듣게 되길 소망합니다. 네, 은혜 받게 되길 소망하는데요. 말씀 나누기 전에 어, 코로나 바이러스가 굉장히 더 이렇게 확산이 되고 있죠. 제가 이전에 한번 기, 같이 기도하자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저는 약간 요렇게 될 그림이라고 생각하고 있긴 했거든요. 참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 무섭게 하고, 제가 섬기는 교회에서도 이제 주일 이제 영상으로 이 그 모든 그걸 다 대체했어요. 예배를. 네, 그럴 정도로 참 너무 큰 안 좋은 영향을 우리 가운데 주고 있는데, 네, 그 가운데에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생명이 전달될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도록 이 나라 가운데 기도해 주시고, 두려워하고 어려워하시는 분들의 마음 가운데 평안이 임하도록, 그리고 실제 그 바이러스 가운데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하나님 치료하시는 손길을 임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더불어서는 사실 코로나 바이러스 자체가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고 어려운 소식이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다행인 것은 무엇이냐면, 신천지 관련된 그 부분으로 인해서 오히려 더 굉장히 많이 확산해서 더 우리가 마음이 어려워지고 더 힘들어진 것도 사실이지만, 어, 신천지라는 것이 어, 교회 바깥에 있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많이 가려져 있었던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폐해가 날마다 날마다 더 이렇게 커져가는 분위기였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굉장히 감춰왔던 것들이 이제 바깥으로 많이 드러나게 돼가지고 그런 부분이 그나마 조금 다행이다, 이런 생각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 나라를 위해서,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사태들이 잘 정돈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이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합니다. 이 말씀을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아멘. 네, 오늘 이 말씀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나누게 되길 소망합니다. 어, 지난주에 토요일 날 <laughs> 저희가 영상 관련된 부분 사실은 사고가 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편집자가 굉장히 좀 죄송하다고 꼭 전해달라고 <laughs> 말, 말을 막 엄청 하더라고요. 제가 그 영상 보면 아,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영상이 점심 때 올라갔어요. <laughs> 어, 어떤 분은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셨는데 사실은 진짜 많이 힘들었거든요. 그 날이. 그 날이 되게 힘들어가지고 표정에서도 아, 힘들, 목사님 힘들어 하시는 것 같은데요. 뭐 이렇게 힘든 게 맞습니다. <laughs> 제가 지금 컨디션이 막 좋지는 않았는데 어, 말씀 나누면서 오히려 좀 회복됐던 것 같아요. 그, 그 말씀이 참 은혜로운 말씀이었기 때문에 저한테도 굉장히 감동이 되는 말씀이어가지고 근데 아무튼 편집자가 꼭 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죄송하다고 <laughs> 전해달라고 하네요. 죄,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이 친구가 너무 죄송해가지고 아마 어, 팔복 관련된 영상을 저희가 못 올리고 있었는데 그 영상도 이제 곧 업로딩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지난주에 너무 이렇게 자기가 실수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너무 죄송해가지고 그거라도 하고 싶다고 네, 그래가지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만 기다리시면 아마 요번 주 중에 말씀 네, 올라갈 것 같고요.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네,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지난주에 저희가 어떤 말씀 나눴냐면 그 삼십팔 장의 말씀이 삼십칠 장 다음에 갑자기 뜬금없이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어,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정죄하지 아니하시고 그 죄인을 품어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 빚어가시는 분이시다. 뭐 이런 얘기들을 나눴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삼십구 장에서는요. 저희가 원래 기도, 기대했던 것처럼 삼십칠 장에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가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어, 근데 우리가 요셉이라는 사람의 그 삶을 이렇게 돌아보면은요, 요셉은요, 정말 성공지향적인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떤 분들은 잘 이렇게 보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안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셉이라는 이 사람이요, 이 사람의 삶의 중심에 뭐가 있냐면 인정이 있습니다. 자기 위에 상사, 자기 상관에게 인정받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성공하려고 하는 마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인정 욕구가 진짜 중요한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잘 보시면은 어, 아버지가 있었을 때 이 형들과 아버지 가운데에 요셉은 누구만 신경 쓰면 아버지만 신경 쓰는 거예요. 형들은 안중에 없는 거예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 말에 그 권세를 잘못 사용해가지고 형들한테 미움을 받고 시기를 받았던 거죠. 네. 근데 잘 보면은 이 다음에부터 계속 이 장에서부터도 이 다음에 이르기까지 요셉은 항상 그랬어요. 보면은 지금 보디발에게도 굉장히 총애를 받죠. 그 다음에 이렇게 자기가 억울하게 누명 써가지고 이제 감옥으로 들어갔을 때 간수장이 또 얘를 이뻐라 합니다. 보시면은 다 위에 있는 사람들은 다 요셉을 이뻐라 해요. 심지어 이제 바로도 바로한테 갔을 때 바로 왕이 바로 국무총리로 삼아버리는 게 왜 그러냐면 얘는 이제 타고난 거예요. 위에 있는 사람이 얘를 딱 봤을 때, 어, 얘 막 마치 미생의 장그래 같은, 미생이라는 드라마가 처음 시작했을 때 막 여러 가지 막 그런 게 막 되게 많았지만 이 미생이 히트했을 때 모든 회사에 있는 이 위에 있는 상관들은 다, 아, 왜 자네는 장그래 같지 않나? 막 이러면서 막 얘기했던 그, 그 장그래 같은. 그러면 이제 그 밑에 있는 직원은 이렇게 생각했죠. 그러는 당신도 우리 그, 그러는 우리 그 부장님도 오차장님은 아니잖아요. 오부장님은 아니잖아요. 막 이러면서 막, 막, 아, 이게 어떤 내용인지 잘 이해하지 못하실 수도 있는데, 뭐 아무튼 네. 그래가지고 보면은 이제 누가 봐도 얘가 반짝반짝 빛나는 애인 거예요. 그래서 얘를 세워줄 수밖에 없는. 예. 근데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요셉은 뭐만 관심이 있냐면 자기 위에 있는 직속 상관의 마음에 드는 것만 신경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전에 그랬다가 자기 아버지만 신경 썼다가 지금 탈이 나가지고 여기로 온 거죠. 확실한 거는 그 어린 시절에 요셉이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이 있었는데 말의 성숙을 가지지 못했던, 그러니까 칼이 날카로웠지만 칼집을 제대로 만들어주지 못했던 그 모습이었다면 지금 이 삼십구 장에서부터 요셉은 굉장히 잘 정돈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게 분명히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면서 이 사람 사이에 그 팔려가는 그 도중에 그리고 팔리고 나서의 그 일정 가운데에 그 시간들 속에서 뭔가 요셉에게 어떤 일들이 일어난 것 같다라는 거죠. 어, 이 변화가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어, 얼핏 보면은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상관에게 이쁨 받는 모습. 하지만, 하지만 삼십구 장에서부터 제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알게 된 게 있는데, 이전까지 요셉은 어, 사람인 자기 위에 있는 상관에게 인정을 받으려고 노력했다면 지금 이 요셉에게 상관은 누구냐면 하나님이 된 줄 믿습니다. 네, 그런 거예요. 여러분, 이 요셉이 참 너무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잘 보면은 우리가 맨날 꿈꾸지 않습니까? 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우리 가족들과 우리의 친구들과 우리의 직장 동료들과 이런 사람들 우리를 보고서 크리스천으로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영광은 결국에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그래서 이런 얘기 듣기 원해요. 야, 너 진짜 너 하나님이 너랑 함께 하시는 것 같아. 하나님 진짜 살아계신 것 같아. 그래서 네가 하는 모든 일 가운데 하나님 너를 형통케 하는 걸 내가 봤어. 나 너 하나님 믿고 싶어. 아니면 혹은 믿고 싶다고 얘기하지 않아도 창세기도 그렇고 여러 가지 성경의 여러 부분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죠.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지금 이런 거면 요셉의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막 이러면서 뭐 그는 뭐 높이시기도 하시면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 막 이렇게 막 얘기하는 그런 부분. 어, 다니엘서 보면 그런 게 많이 나오죠. 예, 다니엘의 하나님 찬양할지어다 막 이러면서 막 얘기하거든요. 그런 장면 우리가 꿈꾸는 거잖아요. 그런 게. 아, 오일기 목사의 삶을 보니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다. 하나님 높으신 분이시다. 막 이런 얘기를 믿지 않는 자들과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듣고자 하는 게 우리 마음이잖아요. 오늘 요셉이 그런 이야기를 듣습니다. 보디발이 요셉을 보는데 이건 진짜 하나님 살아계시고 이 하나님으로 인해 얘가 형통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집안에 있는 모든 일을 이 요셉에게 맡기면은 나도 그 복을 같이 받게 된다. 나도 그 혜택 한번 같이 누려보자. 이래가지고 이제 이 가장, 가정의 총무로 세우는 겁니다. 총무로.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이렇게 사람에게 집중해가지고 뭔가 사람을 위해 주인으로 삼아가지고 생활하잖아요. 그래 그 과정 가운데 어느 정도 일어나는 성공이라는 걸 맛보게 되는 그 순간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넘어집니다. 이거를 꼭 기억하시면 됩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사람은요 성공 가운데 나아갈 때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돼 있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으려면 진짜 피나는 노력을 해야 돼요. 잘 나가면 잘 나갈수록. 근데 그 가운데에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잘 나가면 어떻게 되냐면, 그래서 제가 말했던 것처럼 그게 어려우니까 하나님 잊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타락합니다. 솔로몬 왕이요, 하나님 앞에 일천번제를 드려가지고 지혜를 구해가지고 지혜를 받아요. 그게 이제 원어적인 거의 뜻을 해석하면 우리는 지혜라고 보지만 이게 지식, 지혜 뭐 이런 거 보라기보다는 정확한 뜻은 듣는 마음을 구한 거거든요. 그, 그 지혜가 원어로 보면 듣는 마음이요. 근데 그 솔로몬이, 그래서 그 정말 너무 멋진 그 솔로몬이 나중에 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방 이 공주들과 혼인함으로 말미암아서 얘가 하나님 향한 믿음이 연약해져 버리는 거죠. 타락해 버리는 겁니다. 왜? 너무 성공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주변에 정말 좋은 목사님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너무 많이 보는 거죠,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분들이 이렇게 뭐 성공하기 전에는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잘 이렇게 하세요. 그러다가 나중에 잘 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어깨에 힘이 이렇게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그 우리가 흔히 알, 아는 뭐 이렇게 죄를 많이 범한 그런 목회자들 있잖아요. 뭐 성범죄 이런 것도 하신 분들도 처음부터 그랬던 건 저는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분들이 어느 순간 자기가 자기 일상에 젖어버리고 자기 삶 가운데 하나님을 찾는 것보다는 그냥 자기의 생활하는 부분에 집중을 하고 살아가다 보면은 그렇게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걸 굉장히 주의해야 돼요. 제가 이렇게 있다가 어느 어느 권사님이 저한테 그런 식으로 얘기하신, 해주신 적이 있어요. 어, 목사님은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다고. 제, 제가 너무 감사한 게 뭐냐면, 제가 그분들 때문에 전도사였다가 목사가 되는 그 과정 가운데 제가 참된 나름의 어떤 목사가 돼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게 된 여러 가지 많은 도전을 주신 분들이 있으세요. 우리 교회 권사님들 뭐 그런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제가 들었던 얘기가 뭐냐면, 처음에 교회 들어올 때는 그렇게 겸손할 수가 없대요. 다들 다 겸손하대요. 나중에 돼가지고 딱 보면은 그거를, 그 겸손함을, 그 첫 마음을 다 잃어버린다고. 유지하는 사람 별로 없대요. 왜냐면 이제는 그 들어올 때는 막 가난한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는 뭐 먹고 사는 게 가-, 안정되고 막 그러니까, 큰 교회에 있으면은 그렇게 되니까. 그런 얘기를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어, 첫 마음 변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게 저한테 굉장히 큰 가르침이었거든요. 근데 저도 날마다 그거 생각해요. 여러분, 제 주변에도 제가 가르쳐가지고 정말 성공하고 잘 되는 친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다 바뀌어요. 진짜 다 변해요. 여러분, 그 권력이든 사람들의 인기든 아니면 돈이든 그 셋 중에 뭐든 간에 하나 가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그 처음에 가졌던 겸손함과 그런 어떤 태도와 그런 모습들이 확 달라집니다. 정말로 많이 달라져요. 눈빛이 일단 달라요. 예. 근데 여러분, 저는 너무 그게 무서워요. 지금도 무섭고 이전에도 무섭고, 그리고 제가 그 잘 나가지 못하는 그때에도 인간됨됨이에 사람에게 선함이 없다는 거를 정말 많이 경험했거든요. 저 정말 안 좋은 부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 은혜로 살아가는 거죠. 그래가지고 야, 이 지금도 이런데 내가 조금 이렇게 인기 없고 사람들이 알아보기 시작하고 아, 목사님 목사님 막 이러면은 진짜 어떻게 되나, 내가 진짜 그럼 진짜 나 망하겠다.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망한다고. 제 일생이 다 말아먹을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을 먹는 순간에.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십시오. 교만하면 죽습니다. 교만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어떤 상황에서도 여러분 겸손한 거는 꼭 반드시 가지고 계시고 꼭 반드시 배우십시오. 그건 꼭 사수해야 되는 겁니다. 제가 그거를 저희 권사님들이랑 다른 목사님들, 제 중앙교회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분들과 지내면서 많이 배운 부분들이 그거예요. 하나같이 다 너무 좋은 분들이고 다 너무 겸손하시고 다 하나를 제가 되게 막내로 들어갔을 때도 저한테 뭔가 하나를 알려주실 때도 굉장히 이렇게 오셔가지고 겸손하게 하나하나씩 알려주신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너무 좋은 감동을 받고, 어, 저, 저도 나중에 어, 내 밑에 누군가 오면은 나도 우리 목사님들처럼 그렇게 가르쳐야겠다. 그렇게 나누어야겠다. 내가 뭔가 가르치겠다는 게 아니고 함께 나누고 내가 오히려 더 배울 수 있는 태도를 가지겠다. 그런 마음 품게 가르쳐 주셨거든요. 너무 너무 좋은 스승님들이었던 거죠. 여러분, 오늘 성공하면 다 바뀌어요. 사실 요셉을 보면요, 이전에 아버지의 인정받았을 때 어떻게 했냐면 형들을 다 깔아뭉개가지고 형들에게 시기를 받고 미움을 받았던 거잖아요. 얘가 지금 보디발의 집에 가가지고 만약에 이 내면 속에 뭔가 다른 바뀌는 게 없잖아요. 그러면 흐름이란 게 있어요. 이야기의 흐름. 이야기가 어떻게 될까? 뭐 드라마 딱 보면 아 이거 이렇게 되겠네. 딱 보면 그렇게 흘러가는 거 있잖아요. 원래 이 요셉이요, 보디발의 집에서 이 정도까지 됐으면 여기서 사고 한번 칠 수 있는 장면이거든요. 사고 한번 대박 쳐도 그냥 그러려니 할 수 있는 장면이, 아 그럴만 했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게 뭐냐면 사람을 주인으로 두면은 그렇게 되는데 겸손함을 잃어버리는데, 그리고 어떤 방향이 정확하게 정답인지 내가 가야 할 길인지를 잃어버리게 되는데 요셉이 지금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왜 그렇지 않았냐? 제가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 요셉에게 지금 자기가 눈치를 보고 자기가 생각을 하고 자기가 만족하고 자기가 인정받고 싶은 대상이 딱 하나인데 그게 누구냐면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셉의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답습니다. 그래가지고 그의 주인 아내가 다 아시잖아요. 동침하기를 원합니다. 꼬시는 걸 자꾸만. 근데 요셉이 거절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기 주인에 대한 이야기를 하죠. 내 주인이 집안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않고 다 내 손에 위탁하셨어요. 음? 주인보다 이 주인 밑에 나보다 더 큰 이가 없어요. 근데 그만 건 당신 그 당신을 금했는데 그거는 당신이 그 우리 주인의 아내이기 때문에 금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런즉이라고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래서 내가 우리 주인이 무서워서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우리 주인님과 의리가 있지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즉 하나님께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하나님께. 요셉이 지금 하나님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이 지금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마음을 계속 감찰하고 있는 거죠. 어, 하나님 어떤 거 원하실까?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안 좋아하시겠다. 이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재미난 게 삼 절에 그의 주인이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이 절에 이렇게 써있죠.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삼 절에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지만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근간이 뭐냐면 요셉도 하나님과 함께 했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얘가 애굽에 건너가면서 의지할 게 하나님밖에 없었겠죠. 네. 피난처가 하나님밖에 없었겠죠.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근데 확실한 건 이 요셉이 하나님께서 요셉과 동행하셨지만 요셉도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결정했기 때문에 이 고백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없다. 누구 신경을 쓴다고요? 보디발도 신경 쓰지만 궁극적으로 이전에는 사람만 신경 썼다면 지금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요셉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요셉이요, 여러분 어린 시절에 요셉을 보면 참 너무 그, 그 안 좋은 부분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말의 성숙이 신앙의 성숙인데 이 아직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애가 <laughs> 형들의 마음 다 어렵게 만드는. 지금 여러분 보세요. 이 요셉이 죄와 타협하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는 것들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참 재미난 부분이에요. 요셉이요, 이때부터도 깨달아서 알, 알았을지도 몰라요. 이거 하나님 섭리가 있구나. 원래대로 하면은요, 화낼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 도대체 나 왜 형들이 나를, 어, 이게 진짜 내 하나님 어떻게 믿었는데 하나님 나를 이렇게 하시냐고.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이었을 것 같은데 요셉이 오히려 그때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주님 손 붙들어가지고 살아나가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토기장이의 손으로 임하셔서 그 연약했던 요셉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하나 빚어가 주시는 겁니다. 인내가 생기게 하시고 그 혼을 다루셔서, 그 영혼을 다루셔서 이 사람 가운데 지혜가 있게 하시고 이 사람 가운데 성품의 온전함이 깃들게 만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창세기에서 이 요셉을 얘기할 때는 요셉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의 모형으로 이 가운데 이렇게 나타난 사람을 얘기할 때 요셉을 많이 얘기합니다. 네, 그만큼 훌륭해지는 것이죠. 누가 이렇게 인도하고 누가 이렇게 빚어갔을까요? 요셉이 참 대단해서? 아니요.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빚어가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한날도 우리가 그 통이, 토기장이신 하나님의 그 손길 가운데 나아가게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요셉처럼 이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진실한 사람, 하나님을 닮은 그 모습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서 항상 동행하시고 또한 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믿음 가지고 사는 사람. 예. 그래서 그 하나님 손길이 나를 빚으실 때 온전히 나를 내어드리는 그런 하루, 저와 여러분 살아가는 그런 복된 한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축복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아이고, 항상 진실케라는 찬양이에요. 아시죠? <laughs> 이거 한번 찬양하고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오늘 한 날을 위해서 좀 한번 기도하고 제가 마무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합니다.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항상 진실케, 항상 진실케 내 맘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주는 토기장이 나는 진흙 날 빚으소서 기도하오니. 항상 진실케 항상 진실케 내 맘 바꾸사 하나님 닮게 하여 주소서. 네, 함께 한번 기도하기 원하는데요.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특별히 코로나십구 사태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셔서 이 사악한 바이러스가 성령의 불 가운데에 어, 불태워져서 사라질 수 있도록, 그리고 고통받는 자들 가운데에 두려움 가운데 있는 자들 가운데 하나님 위로와 평안과 치유의 손길로 임해달라고, 그리고 이때의 신천지가 어, 세상 가운데 만천하 가운데에 밝히 드러나서 더 이상 그 발을 이 땅 가운데에 대지 못하도록 하나님 인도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인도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말씀 가운데 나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님 영상 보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빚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토기장이의 그 손길 누리는 복된 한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아침에 나라와 민족을 위해 중보하며 기도합니다. 아버지 코로나 아버지 하나님 그 바이러스 가운데 성령의 불로 아버지 하나님 지져, 지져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그 사악한 바이러스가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이 지구상에서 사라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가운데 어려워하고 고통받는 아버지 하나님 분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고 치유의 손길로 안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이 땅 가운데 두려워하고 공포 가운데 있는 자들 가운데에 하나님 평안과 위로를 주시되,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국에 아버지 하나님 상황들 가운데에 주의 생명의 복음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 한반도 가운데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의 그 마음 가운데 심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신천지가 아버지 하나님 어, 이 기회에 아버지 하나님 밝히 드러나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더 이상 발을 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길 소망합니다. 주님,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복된 한 날 살아갈 때에 주님 우리를 빚으시는 아버지 하나님 토기장이의 그 손길을 느낄 수 있도록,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어, 꿈의 사람 요셉이 하나님과 동행하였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와 동행하셨던 것처럼 오늘 한날 우리와 동행하여 주셔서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자들 가운데에 하나님의 그 섭리와 은혜 나눌 수 있는 복된 한날 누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삶의 주인이신 주님을 높여드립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